이에 따라 전문기관들도 스타트업들에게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고, 정부기관은 기업들의 정부 지원과 그 과제 관리를 위해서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도록 할 것입니다. 어, 정부 부처, 그리고 전문기관, 스타트업 모두가 소통할 수 있는 플랫폼 서비스, 이것이 저희가 추구하는 목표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내일벤처스 대표 이건희라고 합니다. 어, 저희 내일벤처스는 기획기관 출신의 컨설턴트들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설립한 소셜 벤처 기업으로 정부 지원 과제의 한계점을 해소하고 기업들에게 유의미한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음, 할 일은 많고 인력과 자금은 늘 부족한 스타트업에게는 어, 정부 지원 사업을 상시 모니터링해서 지원 가능한 사업을 도출하는 것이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저희 서비스는 기존의 비정형화된 정부 지원 과제 데이터베이스를 정형화해서 표준화된 데이터베이스를 토대로 기업에게 정확한 정부 지원 사업을 매칭 및 접수 솔루션까지 제공해 줌으로써 어, 정부 지원 사업에 불필요하게 투입되는 인적, 물적 낭비를 막아주는 매니지먼트 시스템입니다. 어, 저를 포함해서 당사에 소속된 인원들은 알앤디 기획기관에서 근무하면서 어, 스타트업들의 생태계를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어, 이들의 열악한 근무 환경을 잘 알고 있고 그 속에서 컨설팅 외에도 성장에 있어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일들이 없을까 늘 고민해왔습니다. 이 중에서 정부 지원 사업으로 인해서 어, 너무 많은 홈페이지, 어, 복잡한 신청 프로세스, 어, 사업별 신청 자격 조건 확인 등 어, 많은 기업들이 불필요한 시간 소모를 하고 있음에 주목하게 되었고, 어, 그들에게 일 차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부 지원 사업 매칭 및 매니지먼트 솔루션에 대해서 이번 아이비리그 사업을 통해 수행 중에 있습니다. 어, 현재까지 개발된 솔루션의 경쟁력은 어, 다음과 같습니다. 어, 첫째로 기존에 상용화된 서비스와 달리 어, 정부 지원 과제 사이트 자체적인 데이터베이스 표준화를 통해서 정확하게 기업과의 정부 지원 과제 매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정부 지원 과제에 있어서 어, 불필요한 부분은 덜어내고 신청 자격까지 한 번에 볼 수 있는 기업 친화적인 유아이를 통해서 기업이 한눈에 어, 본인들의 니즈에 맞는 사업 공고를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로 어, 기업이 관심 사업에 등록했을 경우에 자동으로 내부 캘린더에 연동돼서 어, 기업들이 일정의 착각으로 인해서 접수를 누락하는 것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고, 그리고 내부적으로 인력들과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제공해서 크로스 체크가 가능하도록 할 것입니다. 음, 모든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그랬듯이 저희도 정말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고 그 과정 속에서 어떻게 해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항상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어, 가장 힘들었던 점은 정부 지원 과제 데이터베이스 수집에 있어서 에이피아이 이슈가 있었습니다. 각 사이트별로 제공하는 데이터베이스 기준이 다르다 보니 어, 데이터베이스를 표준화하는 것에 있어서 어, 개발자분들과 오랜 시간 소통했고 현재는 자체적인 표준화를 통해서 개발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모든 대표님들이 그랬듯이 인력 문제가 있었습니다. 한정적인 자원 내에서 저희도 자체 개발자를 모시는 데 어려움이 있었고, 이것은 에스아이 업체와의 협업 그리고 기보유하고 있던 네트워크의 활용을 통해서 해소하였습니다. 음, 다행히도 주변에 너무 뛰어난 역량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서 어, 나름 원활하게 개발을 진행 중입니다. 어, 저희 솔루션의 기대 효과는 명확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업이 성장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자금, 인력, 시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이 세 가지를 가장 부담 없이 기업에서 한 번에 해소할 수 있는 솔루션은 정부 지원 사업이고, 어, 이 정부 지원 사업을 위해서 저희 솔루션을 제공해서 어, 기업이 좀 더 원활하게 정부 지원 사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음, 저희는 오랫동안 정부 지원 사업 기획기관에서 일을 하다 보니 어, 자연스럽게 정부 지원 사업을 주관하는 기관의 실무자분들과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어, 그분들 또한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정부 지원 사업을 주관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문제들을 추가로 집중하고 있고, 기관 실무자들이 어, 정부 지원 과제 및 지원업체들을 관리하는 데 더욱더 편리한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지금 현재 기획 중에 있습니다. 오늘은 어, 저희가 가진 솔루션의 one step 정도만 소개해드려서 상당히 아쉬움이 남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정부 지원 과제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는 건 기업뿐만 아니라 정부 사업의 기관 담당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에 대해서 솔루션을 기획, 개발에 착수하였고, 이를 통해서 기업과 정부 기관 담당자들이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국가에서 매년 지향하고자 하는 벤처기업 육성에 대한 유의미한 가치를 도출하고자 합니다. 어, 향후에는 저희 플랫폼 서비스 안에서 정보의 열람, 정보의 공유, 그리고 상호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스타트업이 수시로 모일 수 있는 소통의 장을 형성하고 싶습니다. 이에 따라 전문기관들도 스타트업들에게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고, 정부기관은 기업들의 정부 지원과 그 과제 관리를 위해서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도록 할 것입니다. 어, 정부 부처, 그리고 전문기관, 스타트업 모두가 소통할 수 있는 플랫폼 서비스, 이것이 저희가 추구하는 목표입니다. 어, 저희 회사 슬로건이 Like my work, 내 일처럼 내 일과 같이입니다. 음, 그들의 입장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고, 음, 그들에게 가장 가까운 솔루션으로 그들의 환경을 개선하고자 합니다.